안녕하세요. 이팔승TV입니다. 금일은 애브비 전망 및 분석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브비는 2012년 미국 델라웨어에서 설립된 제약사로 2013년 1월 애보트로부터 분사되었습니다. 애브비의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자가면역 치료제 휴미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제 린버크, 희귀 혈액암 치료제 임브루비카 등 많은 대표 제품이 있습니다. 현재 애브비의 티커는 ABBV로 뉴욕 상장 중입니다. 애브비의 블록버스터 약품으로는 글로벌 매출 1위 자가면역 치료제 휴미라가 있습니다. 휴미라는 2018년 매출액만 200억 달러, 24조 원에 이르는 엄청난 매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9년 유럽 지역은 특허가 만료되었으며 2023년에는 미국 지역 특허도 만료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 블록버스터 약품으로는 판상형 건선치료제 스카이리치. 스카이리치는 휴미라를 대체할 핵심 약품으로 현재 피부 관련 치료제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제 린버크. 린버크는 매출이 현재 100% 이상 고성장 진행 중이며 1차 치료제로 쓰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큰 약품입니다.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및 소림프구성 림프종 치료제 임브루비카. 임브루비카는 현재 존앤존 자회사 얀센에서 임브루비카 맙테라 병행요법을 유럽위원회로부터 만성 림프구성 1차 치료제로 되었으며 이 역시 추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약품 중 하나입니다. 백혈병 치료제 벤클렉스타 또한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3차 치료제로서 암이 재발하거나 앞선 1, 2차 치료에 불응한 환자들의 경우 선택할 수 있는 유일 3차 치료제로 휴미라의 대표 약품으로 보입니다. 벤클렉스타 또한 맙테라 병행요법을 통해 2차 치료요법으로 허가를 받았으며 그만큼 사용처가 많아졌으니 이는 이익으로 연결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애브비는 2020년 3분기 매출이 129억 달러, 14조 원으로 전년도 대비 52% 상승하였으며 순이익 또한 22.8%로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애브비는 보톡스 업체 앨러간을 70조 원에 인수함으로써 9조 원에 이르는 보톡스 시장의 톡신 시장 지배력을 확장하려는 전략도 취하고 있습니다. 애브비의 주요 약품 매출은 크게 면역학, 혈액종양학, 에스테틱, 신경과학 등 크게는 4가지로 나뉩니다. 그중 면역질환 치료제 대표 제품 휴미라는 전년도 대비 3.5% 이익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미라의 매출 구성의 전체의 50% 넘게 치중되어 있는 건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판상형 건선치료제 스카이리치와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제 린버크는 전년 대비 매출이 100% 이상 성장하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면역학 약품 총 매출은 전년 대비 13% 상승하였습니다. 혈액 종양학 매출 구성에서는 백혈병 치료제 임브루비카가 전년 대비 매출 15% 상승하였으며 벤클렉스타는 전년 대비 80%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기 모든 혈액 종양학 약품 총 매출은 전년 대비 24% 상승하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매출 비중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에스테틱 피부 미용 관련 사항의 매출은 23%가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주요 약품 매출 중 신경과학 분야에서는 조현병 치료제 브레일라가 전년 대비 매출 67% 상승, 파킨스병 치료제 듀오도파는 7% 상승하였으며 편두통 치료제 유브렐비는 새로운 약품으로 매출이 일정 부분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전반적인 신경과학 총 매출은 전년 대비 9.6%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우먼 헬스 여성건강 부문에서는 자궁내막증 통증치료제 오릴리사가 48% 이상의 매출을 보여주며 성장을 이끌고 있으며, 다른 기타 약품들 중에서는 C형 간염 치료제, 전립선암 치료제 등의 매출 하락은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중 소화효소제 크레온이 매출이 8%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브비 2020년 3분기 영업이익은 32억 달러 3.5조로 전년비 대비 24% 성장하였으며 순이익은 23억 달러 2.5조로 25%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여파로 인해 2020년 2분기 실적은 마이너스 7억 달러로 약 8천억 원을 기록한 점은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애브비의 처방약 매출 순위는 2019년 320억 달러 35조이지만 2026년에는 520억 달러 57조의 매출이 예상되는 세계 5위에 랭크되어 있는 글로벌 제약사입니다. 2020년 상반기 글로벌 매출 순위만 본다면 애브비는 세계 9위 랭크되어 있는 제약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제약회사의 중요한 R&D 연구개발 비용 지출 순위는 어떨까요? 애브비는 연구개발 비용을 2019년 50억 달러 5.5조, 2026년에는 73억 달러 8조의 예산을 편성하여 세계 랭크 9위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애브비는 중국 아이맵에 2조 4천억 원을 투자하여 실험용 항암제 렘조파리맙, 암세포에서 과발현되는 단백질을 표적으로 삼도록 설계된 인공항체에 대한 독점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항암제 매출 순위는 머크의 키트루다가 1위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백혈병 치료제 임브루비카 또한 2019년 57억 달러 6.3조, 2026년 107억 달러의 전망을 보여주며 항암제 시장에서 세계 5위 타이틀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브비는 새로운 신약 파이프라인을 위해 다양한 2상, 3상 임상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 제품 판상형 건선치료제 스카이리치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아토피 등 추가 임상을 진행 중이며 린버크 또한 류머티스 관절염 이외에 아토피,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축성 관절염 등 2상, 3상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백혈병 치료제 임브루비카 또한 림프종 FL, 고형암에 대한 2상, 3상을 모두 추가 진행 중이며 상기 대표 치료제의 임상이 모두 통과되면 새로운 수익 창출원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애브비의 현재 주가는 꾸준한 우상향 패턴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주가는 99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 PER은 21.34, PBR은 11.28로 다소 높으나 배당은 5% 이상을 꾸준히 주는 고배당 성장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애브비의 리스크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글로벌 매출 1위 자가면역 치료제 휴미라의 미국 특허는 2023년 만료 예정입니다. 앞으로 3년 이내에 휴미라 매출을 대체할 차기 제품을 개발하거나 기업 인수 등을 통한 사업 다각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유럽 특허는 이미 특허 만료로 바이오시밀러의 공세가 시작되어 미국의 지역 매출은 20% 이상 감소되고 있습니다. 둘째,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및 혈액암 치료제를 제외한 에스테틱, C형 간염, 전립선암 치료제 등 다른 제품군의 성장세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셋째, 인수합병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과도한 장기부채 보유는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휴미라의 매출이 줄어들면 배당 컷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넷째, 미국 바이든 정부의 정치 이슈, 약값 인하, 바이오시밀러 우호로 인해 전반적으로 주가가 약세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브비 전망 summary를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가면역 질환인 류머티스 환자들에게 휴미라의 시장의 아성은 완전히 무너뜨리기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애브비 또한 휴미라 제품을 추후 바이오시밀러 제품과 더욱 차별화하고 개선 중입니다. 매출은 현재 줄어들고 있지만 2023년까지 든든한 자금원이 될 것입니다. 휴미라 이외의 차세대 신약 스카이리치, 린버크 등 매출 성장세가 매우 뛰어나며 백혈병 치료제인 임브루비카, 벤클렉스타 등 다른 제품군의 매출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주름 개선 치료제 보톡스의 개발업체 앨러간 인수로 인한 80억 달러 보톡스와 미용 의료 시장에서 지배적 지위를 차지할 것입니다. 또한 앨러간이 보유한 브레일러, 조현병 치료제, 유브렐비, 편두통 치료제 등 신경계 질환의 제품군 확대 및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애브비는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혈액암 치료제 분야의 명가 타이틀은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이 밖에도 자궁내막증 통증 치료제인 오릴리사의 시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애브비의 차세대 파이프라인 임상 2상 3상 라인업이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제가 드린 자료 이외에도 애브비에 대한 리스크 및 장점 모두 더 공부하시고 구독자 여러분의 투자 가이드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